안녕하세요. 역사 칼럼니스트 권경률입니다. 요즘 걸크러쉬의 원조격인 효리 언니가 민박집을 운영하며 자상미를 뿜어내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 요가하시면서 센 언니를 내려놓는 듯한 모습? 그런데 초록창에서 찾아보니 걸크러쉬와 센 언니가 동급이 아니었습니다. 여자가 봐도 반할 만큼 멋진 여자를 걸크러쉬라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이런 걸크러쉬한 여성분들이 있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효리 언니보다 훨씬 전에 존재하셨던 원조 걸크러쉬 BEST3 지금 만나보시죠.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원조 걸크러쉬 3위는 제주의 거상 김만덕입니다. 사해가 모두 내 형제다. 하물며 같은 섬사람 아닌가. 재물이란 모이고 흩어지는 때가 있다. 내 어떻게 수전노가 되어 굶어 죽는 사람을 구하지 않겠나. 사해, 곧 온 천하가 모두 형제라는 이 여인, 얼마나 그릇이 크고 호탕합니까? 김만덕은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기생의 몸종이 됩니다. 양인이었지만 먹고 살기 위해 기녀 명부에 이름을 올렸죠. 기생 시절에는 억척스럽게 사느라 욕도 좀 먹었습니다. 심로숭이라는 사람이 남긴 기록을 보면 돈이 떨어진 남자에게서는 옷까지 빼앗았대요. 김만덕은 이렇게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장사 밑천을 마련합니다. 재물을 내고 양인 신분으로 돌아온 그녀는 제주도와 육지의 물품을 교역하며 막대한 부를 쌓았죠. 상품 경제가 발달하며 시장이 활성화되던 시절이었지만 이렇게 여성 사업가가 두각을 나타내는 건 드문 일이었습니다. 한계에 굴하지 않는 용기와 세상을 꿰뚫어보는 지혜가 여성 김만덕을 거상의 반열로 끌어올린 겁니다. 1795년 제주도에 대기근이 닥치자 그녀의 진가가 빛을 발합니다. 제주도 인구가 10만에서 3만으로 줄 만큼 참혹한 기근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구혈미를 싣고 제주도로 오던 배마저 풍랑을 만나 침몰하고 말았으니 눈앞이 캄캄한 상황이었죠. 그 절체절명의 순간 김만덕은 전재산을 털어서 육지로부터 쌀 500섬을 들여왔습니다. 굶어 죽어가던 제주 사람들의 목숨을 구한 겁니다. 개처럼 벌어 정승처럼 쓴다는 말은 이럴 때 써야겠죠. 이 소식을 들은 정조임금은 무슨 청이든 들어주겠다며 그녀에게 소원을 물었습니다. 돌아온 답은 재물도 아니요 신분 상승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금강산을 유람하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1796년 김만덕이 무투로 나와 한양과 금강산을 구경할 때 그녀를 보기 위해 몰려나온 인파가 저자를 가득 메웠습니다.
정승 채제공이 정기를 지었고 판서 이가환이 시를 선물했으며 정순왕후와 혜경궁 홍씨가 이 여인을 직접 만나 격려했습니다. 여성의 시대적 한계를 뛰어넘어 사해를 모두 자신의 형제로 삼은 거상 김만덕의 통큰 행보에서 걸크러쉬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원조 걸크러쉬 2위는 일제강점기 신여성들입니다. 2위는 공동수상인데요. 신여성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땅에 신여성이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일제강점기인 1920년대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여성해방 물결이 일어난 때였죠. 제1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여성들이 일터로 향하게 됐고 집안 살림뿐만 아니라 산업 생산까지 책임져야 했습니다. 덕분에 여성의 지위가 높아졌고 남녀 평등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여성해방 물결은 일상 속에서도 눈에 띄게 드러났는데요. 여성의 자기 표현이 두드러지며 치마 길이가 짧아졌고 술집에서 술 마시는 여성들도 이 무렵에 나타났어요. 양장 차림에 구두 신은 여인들이 경성거리를 또각또각 활보했고 카페에서 이상화의 시를 음미하고 남자들과 시국을 토론했습니다. 신여성이 등장한 거죠. 일제 식민 지배에 삼종지도 굴레까지 이중 삼중 억눌린 여성들이기에 자유와 해방에 대한 열망은 더욱 크고 강렬했습니다. 특히 연애와 결혼 생활에서 이런 열망은 거침없이 나타났습니다. 성악가 윤심덕은 유부남 김우진과 함께 현해탄에 몸을 던져 유작 사의찬미를 일약 당대 최고의 히트곡으로 만들었습니다. 화가 나혜석은 파리에서 유부남 최린을 만나 사랑에 빠졌고 남편에게 이혼당하자 이혼 고백서를 발표해 파란을 일으켰죠. 주세죽, 허정숙 등 사회주의 계열의 여성운동가들은 사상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남편과 결별하기도 했습니다. 신여성을 걸크러쉬 2위로 선정한 이유가 남자를 걷어차고 자유로운 연애를 했다는 것 때문은 아니고요. 제가 주목하는 것은 그 이면에 흐르는 체온과 울림입니다. 나혜석의 이혼 고백서는 지금 읽어봐도 짠하고 뜨겁습니다. 조선의 남성들아, 그대들은 인형을 원하는가? 늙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고 당신들이 원할 때만 안아줘도 항상 방긋방긋 웃기만 하는 인형 말이오. 나는 그대들의 놀이개를 거부하오. 거부한다, 거부한다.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걸크러쉬의 원조로 손색이 없겠죠? 원조 걸크러쉬 베스트 3 1위는 바로 두 나라의 어머니 소서노입니다.
소서노는 졸본 땅의 세력가 연타발의 딸이었습니다. 졸본은 오늘날의 압록강 유역을 말하는데 기원전 1세기 무렵 수많은 소국들이 난립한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 소서노는 전략적으로 북부여 출신의 우태와 결혼하지만 치열한 전투 속에 남편을 잃고 홀로 자식들을 키우게 됩니다. 이때 주몽이 나타납니다. 동부여의 왕족인 주몽이 금와왕의 자식들과 다툼이 생겨 오이, 마리, 협보 등과 함께 졸본으로 도망쳐온 것이었죠. 소서노는 이 젊고 야심만만한 주몽과 그의 정예군을 주목했습니다. 주몽도 낯선 졸본 땅에서 기반을 다지기 위해 연상의 소서노를 눈여겨볼 수밖에 없었죠. 결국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 이 결혼은 신흥 세력과 토착 세력의 동맹이었습니다. 주몽과 소서노는 졸본과 인근 소국들을 평정하고 기원전 37년 마침내 고구려 건국을 선포했습니다. 주몽의 군사력과 소서노의 정치력이 어우러진 합작품이었죠. 그러나 이 환상의 짝꿍 같던 결혼동맹도 금이 가고 맙니다. 부여에 두고 온 주몽의 아들 유리가 찾아왔거든요. 여기서 그녀의 걸 크러쉬가 폭발합니다. 자신의 아들 비류나 온조가 왕위를 잇지 못하게 되자 부부의 연을 끊고 남편을 버립니다. 주몽한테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고 지분을 챙겨 떠난 거죠. 소서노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 남쪽으로 갔습니다. 맏아들 비류는 미추홀, 오늘날의 인천에 자리 잡았습니다. 둘째 아들 온조는 한강 유역의 위례성을 일구어 나갔고요. 나중에 비류가 죽고 그의 미추홀 세력이 온조에게 합류하면서 온조는 위례성을 도읍삼아 백제를 건국합니다. 소서노가 고구려에 이어 백제를 낳은 순간이죠. 실제로 백제에서는 그녀를 국모로 숭상하며 해마다 제사를 지냈어요. 이쯤 되면 걸크러쉬의 맨 윗자리를 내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소서노의 넋이 깃든 위례성은 지금의 서울 강남과 송파로 추정합니다. 2000년 전에 금싸라기 땅을 알아본 그녀의 안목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순위 밖에는 김호연제가 있는데요. 호연제는 맹자의 호연지기에서 따온 그녀의 호입니다. 작명부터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한 큰 기상이 느껴지지 않나요? 평소 술과 담배를 즐기면서 시문에 정진했는데 시댁 조카들이 배우러 다닐 만큼 뛰어났습니다. 남편 송요화가 과거 시험장에서 적어낸 시를 구해보고 합격하기는 글렀다고 했을 정도로 안목이 대단했죠. 김호연제는 남편이 술과 여색에 취해 밖으로 나돌자 구차하게 매달리지 않겠다며 인연을 끊어버립니다. 호연제 걸크러쉬에는 명문가 여인네의 자부심이 가득한데요. 순위에는 들지 못했지만 그 자유로운 기상은 평가할 만합니다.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원조 걸크러쉬, 고구려의 왕비이자 백제 태후, 킹메이커 소서노. 위 사람은 굴러온 돌 주몽과의 슬기로운 파트너십으로 고구려 건국에 지대한 공을 세웠지만 주몽이 딴 마음을 품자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고 길을 떠나 새나라 백제를 일굼으로써 한국 고대사 창업 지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된 바, 그 주인의식과 개척정신이 우리나라 걸크러쉬의 뿌리임을 널리 알리고자 이 상을 드립니다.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제작진 일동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원조 걸크러쉬들을 만나봤는데요. 고구려와 백제 건국자 소서노 할머니의 자랑스러운 후예로서 신여성의 매력과 의지를 계승하여 김만석처럼 품격 있게 나누는 멋진 걸크러쉬를 기대하면서 권경률의 시시콜콜 한국사 어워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우리 함께 역사해요, 역사해요.